땀이 많이 났어. 다 젖었더라.
음, 다 식었다.
응.
잘 잤어?
응.
오늘 기분은 어때?
좋네.
<laughs> 좋은 거 맞아?
엄마. 응.
이따가 엄마랑 나랑 예쁜 꽃 심을 거야, 꽃. 뭐 심었으면 좋겠는 거 있어?
없어.
그렇게 할머니는 아침 식사 내내 단 한마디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바깥에 꽃이 폈네.
야, 나야 꽃이 폈네.
오늘은 꽃 심는 날.
오늘은 꽃 심는 날.
이따가 봐야지.
봐야지.
할머니는 곧 잠이 드셨고 저희는 얼른 꽃을 사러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응? 응.
오늘 장이 열렸어?
화요일인데.
응. 꽃 아저씨 요새 나오나?
나오지 않았어? 벚꽃 폈다, 야.
그래.
근데 할머니는 오늘 같은 날 나오시면 추워.
감기? 응.
바람 불어서.
벚꽃이 이렇게 활짝 폈는데 할머니가 너무 기운이 없으셔서 외출은 엄두도 못 냈어요. 그래도 꽃사장님이 나오셨으니 예쁜 걸로 골라서 심어봐야겠습니다.
됐다?
얘는 육천 원씩인데.
아, 얘는 비싸요?
육천 원.
얘도 오천 원에 오천 원에.
어? 오천 원 드리면은 이게 돈이 안 남는 게 나아.
아,
오천 원에 사다가 육천 원에 파는 게 내가.
아, 음, 안 깎을게요.
음. 오만 원 주면 되겠네.
오만 원?
그럼 얘 저기요. 오천 원씩 준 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엄마의 어설픈 가격 흥정과 결국 못 이기는 척 값을 깎아주시는 사장님의 모습은 매년 똑같네요. 얼마 전 집 앞을 지나가시던 한 분이 이 집이 올해는 왜 꽃을 안 심지? 했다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정신 차려보니 봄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 기저귀를 갈아드리고 목장갑 장착했습니다.
온대.
가장 무거운 담벼락 화분은 같이 내리고 엄마가 꽃짐을 풀 동안 저는 베란다를 정리했고요. 조금 늦은 봄맞이 꽃 심기를 시작했습니다.
살리는 거야?
응.
이거 이름이 뭐래?
제라늄.
제라늄?
음, 이게 참 오래 살아.
음, 올해는 늦었다.
그래서 산 거야. 응.
항상 식목일 전에 심어놔. 한번 본다 할까?
안 본다 그럴 것 같아. 창문 있는데 가기도 싫어가지고 내가.
아까 방금 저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완전 우울해. 응.
아, 그래?
응.
첫 번째 화분이 꽃으로 채워졌습니다. 시든 꽃을 뽑고 굳은 흙을 적시고 잘 엎어준 다음 꽃 모종을 심어주면 끝! 올해는 큰 모종을 사서 화분이 금방 차네요.
엄마는 왜 빨간 꽃 좋아해? 꼭 노란 꽃 같은 건 잘 안 사고 할머니처럼 빨간 거 사잖아.
아, 음. 할머니가 좋아해서 샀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빨간 게 좋아졌어?
아니, 그게 눈에 띄어. 그리고 하얀 건 또 할머니가 싫어하거든.
노란 거.
노란 꽃이 아까 있었나?
어.
음, 못 봤어.
엄마도 할머니를 닮아가는 걸까요? 모녀가 좋아하는 빨간 꽃들이 모두 자기 집을 찾았습니다.
엄마. 아?
반밖에 안 됐어. <laughs> 할머니가 오늘, 올해는 왜 이렇게 약소하냐 이랬다.
빈자리는 차차 채워가려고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예.
근데 얘네 여름 되잖아?
음.
작년처럼 타 죽을 수도 있어.
아, 얘는 안 타 죽는 애들이야.
아, 그래?
응. 가을까지 가는 애들이야, 다.
근데 제라늄 저거 되게 이쁘다, 저 빨강.
응. 아유, 진짜 오래 간다.
그게 뭔데?
이거 내가 인터넷으로 이게 큰 나무를 본 거야.
아. <laughs> 응.
그래서 샀거든? 근데 이렇게 새끼손가락만한 묘목 두 개가 온 거야.
아.
얘네가 이렇게 번지면서 봄 되면 다시 살아나고 다시 살아나고 그래.
아. 꼭 우리 할머니 같아.
음.
내친 김에 봄맞이 마당 청소도 갑니다. 겨우내 쌓인 먼지가 빠지니 속이 다 시원했어요.
뭐 하는 거야, 그게? <laughs> 그럼 막, 아이, 엄마가 언제 함부로 그래.
엄마 따라하는 거잖아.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라고, 이거 다.
맞아.
아니, 엄마는 항상 더러운 곳에다가 너처럼 버리지 않아.
모녀간 어색했던 분위기도 자연스럽게 풀렸습니다. 모녀 사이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얘네는 안 죽어요, 엄마가.
<laughs> 불사초야.
<laughs> 저 생긴 거 봐라, 저 줄기 봐.
예쁘다.
음.
요거 해놨다고 달라배네.
그러니까
할머니도 개운하게 씻겨드렸습니다. 어젯밤부터 오늘까지 땀이 너무 많이 나서 기운이 없으신 건가 싶어서요.
됐어. 우와! <laughs> 뽀뽀는 잘해. 힘들지? 응, 이제 누울까? 에이. 옳지, 됐다. 끝!
오늘의 저녁은 밀푀유나베 밀키트입니다. 아까 순둥이 약이랑 사료 사오는 길에 동네 맛집에 들러서 사왔는데요.
맛있어? 엄마 그러면 이거 먹어봐.
괜찮지 않아?
음, 그렇게 인상 쓸 것까지는 없었다는 <laughs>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줘볼까? 어때?
희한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엄마와 제가 할머니를 보지 않으면 할머니가 잘 드시고
국물 맛있지?
챙겨드리려고 하면
안 먹어.
아이처럼 안 먹겠다고 하신다는 걸요.
먹을 거면.
음.
자, 이렇게 할머니를 보면 안 보면 할머니 쪽을 안 보면서 밥을 먹으니 결국 후식 사과까지 야무지게 드셨습니다. 오늘은 뭐 때문에 심통이 나신 걸까요?
할머니, 꽃 한번 보자.
아니, 안 봐.
우리가 심었어, 할머니 보여주려고.
아니야.
어.
어. 영롱이랑 나랑 심은 꽃이 어떤 거 같아? 어디 있는 거야?
저 빨간 거 있네.
그렇지, 그 빨간 거야. 예쁘지?
이쁘네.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 있는 것도 보여줄게. 음, 저기 봐. 되게 예쁘지? 어때?
이쁘다.
이쁘지? 응. 엄마 여기만 나가갖고 볼까?
아니, 안 나가.
<laughs>
안 나가.
할머니, 이거 이름은 마가렛.
마가레트.
어, 저거는 제라늄.
그러는,
있잖아. 쟤는 봄만 되면 다시 살아난대.
아니야.
어, 안 죽는대.
지금 방금 뭐 봤지?
저 꽃 봤다.
엄마, 꽃이 더 이뻐?
응?
내가 더 이뻐?
아, 네가 이쁘지.
<laughs>
<laughs> 나도 물어봐줘.
엄마, 그러면 꽃이 더 이뻐? 영롱이가 더 이뻐?
아, 영롱이가 이쁘지.
그러면 내가 더 이뻐? 영롱이가 더 이뻐?
<laughs> 아, 왜 또 오늘은?
네가 더 이쁘다.
어이, 잡어.
할머니!
안 들려?
나 다 들었어! <laughs> 진짜 나 없는 줄 알았나 봐.
응. 그럼 내가 제일 이쁘네?
그렇지?
응, 알았어.
엄마가 저쪽으로 가면 다시 물어봐야겠어. 할머니, 꽃이 이뻐, 내가 이뻐?
네가 이쁘지.
그럼 꽃이 이뻐, 엄마가 이뻐?
네 엄마가 이쁘지.
그럼 내가 이뻐, 엄마가 이뻐?
네가 더 이쁘지.
<laughs>